어, 전남 해남의 이춘진 사장님 겁니다. 이춘진 사장님 거. 전라남도 태안의 이춘진 사장님 거. 검사해보겠습니다. 아, 아, 모다를 일단 걸어놓고요. 모다를 일단 겁니다. 전라남도 태안의 이춘진 사장님 거. 음, 음. 몇 인치입니까 이게? 이십육 인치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네요. 그 다음에 freewheel 이십육 인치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 이십육 인치 사십팔, 삼십육 볼트 오백 와트. 와, 돌아가겠네요. 그죠? 이러면 돌아가겠죠. 일단 제껴두고 모다와 컨트롤러를 꺼내서, 어, 어 컨트롤러 박스 없다. 알겠다. 이십육 인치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 이십이 암페어짜리 컨트롤러고요. 전기자전거 컨트롤러입니다. 전기자전거 컨트롤러. 으차. 꼽았고 여기도 꼽습니다. 아, 꼽았고 컨트롤러 꼽아가지고, 아, 계기판을 꽂아가지고 이렇게 드립니다. 전기자전거 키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파츠 쪽에도 연결하고 속도 조절기 연결해서 드립니다. 전기 연결해 봐야 되겠죠? 사십팔 볼트고, 그죠? 돌려볼게요. 지금 전압은 최저 전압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최저 전압. 최저 전압으로 돌리고 있기 때문에 최고 전압은 여기서 한 세 배 정도 더 올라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잘 돌아갑니다. 최저 전압으로 지금 사십팔 볼트인데 사십이 볼트로 돌리고 있어요. 오십사 점 육까지 사십팔 볼트니까 오십이랑 오십사까지 쭉 당기면 요거보다 훨씬 빠르게 돌겠죠. 십 볼트가 더 이상 올라가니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 전기자전거 사십팔 볼트에 이십육 인치, 이십육 인치 사십팔 볼트에 오백 와트로 구성하시고, 어, 당진아재입니다. 아, 오늘은, 어, 여기가 어디냐면, 어, 경기 시흥의 박순혁 사장님 겁니다. 에, 사, 박순혁 사장님 거고, 어, 일단 모다가 저 유성기어 모다가 들어있어요. 유성기어 모다, 요런 유성기어 모다가 들어있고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입니다. 유성기어 모다가 들어있고 얘도 사-, 이십육 인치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입니다. 근데 얘 둘의 차이는 얘는 이제 스피드가 좀 더 빠르고요. 얘는 이제 토크가 조금 더 있습니다. 근데, 어, 얘는 얘의 장점은, 단점은 약간 무겁고, 그 다음에 유성기어를 빼서 관리해 줄 필요는 없어요. 그냥 단순하고 심플한 그냥 일반적인 형식의 모타입니다. 얘는 나중에 유성기어를 좀 빼서 해야 되겠지만 기어가 조금 더 있어서 토크는 살짝 더 오릅니다. 그리고 그렇게 뭐 저, 자전거 토크를 돌리려고 하면 모다를 두 개를 써야 되겠죠. 뭐 아니면 전압을 높은 걸 쓰는 게 낫지. 이 두 개의 차이로 뭐 토크바를 좌지우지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팔 인치 그래서 아, 얘 같은 경우에는 어, 카, 오백 와트까지만 요, 요 타입으로 유성기어로 되고요. 그 이상으로는 무조건 저런 타입으로 가요. 천 와트, 천이백 와트, 천오백 와트는 다 저런, 어, 유, 유성기어가 없는 노브로, no gear 모터로 가야, no gear 모터로 가야 되고, 얘는 기어가 있는 기어 모터로 가야 됩니다. 기어 모터입니다. 쟤는 no gear 모터. 그래서 얘고, 얘는 맥서스보다, 어, 고장 확률이 적습니다. 어, 가격도 비싸고요. 사십팔 볼트, 어, 오백 와트, 어, 비비비비비 원 요렇게 해서, 어, 들어갔습니다. 일단 돌려보겠습니다. 이게, 어, 제가 요걸로 드릴지 저걸로 드릴지 뭐 선택을 하라 하셔가지고 드릴 건데, 음, 보통 요걸로 이제 나갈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랜덤으로 나가기 때문에 특별한 오더 없이는 그냥 이렇게 나갑니다. 얘 같은 경우 카세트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 카세트 쓸 때 많이, 아, 그렇게 씁니다. 살짝 돌려보겠습니다. 기어가 안에서 도는 소리가 들리죠? 지금 전압이 낮아서 살살 도는 겁니다. 전압 일부러 낮춰놨습니다. 나중에 전압이 올라가면 빠르게 돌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어가 안에서 이제 사가락 사가락 거리는 소리가 들리죠? 기어드 모터라서 그렇습니다. 어, 테스트 완료됐습니다. 시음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두 가지의 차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랜덤입니다.